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한국 사회에서 호스피스 완화 의료라는 단어는 여전히 무겁고 불길한 이미지로 받아들여진다. 많은 사람이 더 이상 치료를 할 수 없을 때 가는 곳 혹은 죽음을 기다리는 장소로 또 인식한다. 하지만 이는 본질을 심각하게 왜곡한 그 이해다. 호스피스 완화의료는 죽음을 앞당기거나 치료를 포기하는 제도가 아니라 환자가 남은 시간을 최대한 인간답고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의료다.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존엄을 지키기 위한 적극적인 그 돌봄이다. 2018년 호스피스 완화의료 및 임종과 가정에 있는 그 환자의 연명 의료 결정에 대한 법률 시행으로 제도적 기반이 마련됐지만 현실에서 호스피스 완화의료는 충분히 활용되지 못하고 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호스피스 서비스 이용자는 해마다 증가 추세이지만 대상 환자 전체로 보면 여전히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 상당수 환자가 임종 직전까지 고통스러운 치료를 반복하다가 호스피스에 대해 알 기회조차 얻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한다. 세계보건기구는 완화의료 대상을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에 국한하지 않고 만성질환 절반으로 확대할 것을 제안하고 있다. 당뇨병, 만성신경계 질환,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완치가 어렵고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하는 질환 역시 완화의료의 대상이 돼야 한다는 것이다. 이는 완화의료가 단순히 죽음을 준비하는 과정이 아니라 남아있는 삶의 질을 보장받을 그 권리임을 또 보여주게 된다. 환자 가족에 대한 지원도 또 중요하다. 또 이들은 환자를 장기간 돌보면서 신체적 피로와 정서적 소진, 경제적 부담을 감당한다. 그러나 현행 제도는 가족 돌봄자의 고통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가족 상담, 심리 지원, 사별 후 애도 프로그램, 돌봄 휴가 제도 등이 함께 마련돼야 호스피스 완화의료는 비로소 이 삶 전체를 돌보는 제도로 또 완성될 수 있다. 해외에서는 지역사회 기반의 호스피스 모델이 정착되고 있다. 영국과 호주 등은 의료진, 사회복지사, 자원봉사자가 함께 참여하는 지역 연계 돌봄 체계를 통해 환자가 자신의 집과 익숙한 공간에서 돌봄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 불필요한 입원과 의료 처치를 줄여 국가 의료비 또 부담을 완화하는 또 효과도 있다. 네, 여기에 공감 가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